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왔을 때 요 정도 시기가 되면은 이제 차광망을 걷어줘야 됩니다. 자, 오늘 할 일은 양파 씨앗을 파종하는 일을 할 겁니다. 매년 그랬듯 올해도 저희 농가에서 양파 모종 육묘를 할 건데, 작년에는 트레이, 판으로 된 양파 모종도 좀 육묘했었거든요. 근데 택배 사고가 워낙 많이 나가지고 올해는 단으로 묶어서 판매하는 직파 양파 모종만 육묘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투명한 비닐을 여기 두둑 위에다가 쫙 씌워놨죠. 요게 열소독이라는 건데, 이 투명한 비닐을 쫙 씌워놓으면은 여름에 엄청 뜨거울 때 막 햇빛을 받아가지고 여기 안쪽이 엄청 뜨겁거든요. 그래서 열소독이란 게 열로 병균 같은 거를 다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요 열소독을 함으로써 풀씨 같은 게 다 타 죽거든요. 자, 열소독 비닐을 걷고 나서 바로 양파 씨앗을 뿌려도 되긴 하는데, 저희 농가에서는 좀 특이하게 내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콕 콕 콕 콕 콕 콕 콕 찍어가지고 두둑 표면에 이런 굴곡을 만들어 놨어요. 어쨌든 수고스럽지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양파 씨앗을 뿌렸을 때 상당히 고르게 이렇게 파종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두둑 위에다가 여기 가운데 줄을 띄워 놓고 양파 씨앗을 이렇게 아버지께서 뿌리고 계십니다. 파종하는 씨앗은 요거예요. 카타마루. 저장 양파 중에서 제일 유명하고 비싼 카타마루 종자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결국은 <laughs> 카타마루만 하기로 했습니다. 씨앗을 뿌리고 난 뒤에는 그 위에다가 고자리파리 약을 뿌려줍니다. 자, 뿌릴 거 다 뿌렸으면 그 다음에 할 일은 덮는 일이겠죠? 두둑 위에다가 상토를 이렇게 뿌려줄 겁니다. 원래 저희는 여기 위에다 왕겨만 뿌렸었어요. 근데 양파 주산지 요런 데에서 직파모종 키우는 영상 보니까 상토를 뿌리더라고요. 그거 보고 저희도 조금 실험으로 한번 해봤는데 상토 뿌린 게 훨씬 잘 나가지고 저희도 올해는 다 상토를 뿌리게 됐습니다. 상토 덮은 뒤에는 저희가 원래 하던 것처럼 왕겨까지 덮어서 좀 최대한 도톰하게 덮어가지고 발화율을 확 끌어올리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차광막을 덮어줄 겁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내려, 내려. 됐습니다. 자, 오늘은 양파 씨앗을 파종하고 덮어놨던 차광망을 걷는 날입니다. 덮어둔 차광망 위로 양파가 발아돼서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왔을 때 요 정도 시기가 되면은 이제 차광망을 걷어줘야 됩니다. 자, 차광망을 걷어보니까 이런 식으로 현재 발아가 잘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며칠 사이로 비가 많이 와서 벼가 쓰러지는 도복 현상이 많이 발생하기도 하고 이래저래 피해가 있었는데, 저희는 또 양파 모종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또 추가적인 피해가 있었습니다. 양파 모종을 하우스에서 키우기도 하고 노지에서 키우기도 하고 그러는데 <laughs> 지금 노지에서 키우는 양파 모종이 반 정도가 다 떠내려간 것 같아요. 여기는 노지고 여기는 하우스고, 하우스가 훨씬 푸르르죠. 원래는 노지도 다 이렇게 파랗게 많이 발아가 <laughs> 됐었는데 현재는 요렇게 좀 휑한 상태입니다. 와, 올해 노지 양파모는 좀 망한 것 같네요. <laughs> 와, 좀 허무하네요. <laughs> 앞으로 노지 양파모를 안 하고 하우스 양파모만 키워야 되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자, 안녕하세요, 소농입니다. 추석 연휴도 다 끝났고 해서 2023년 가을 양파 모종 예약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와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양파 모종이 어느 정도 커가지고 몇 단이나 나올지 이제 예상이 가능한 정도라 이제부터 예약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파리가 3개 정도 난 상태고요. 20일 정도 더 키워서 이제 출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현재 하우스에서 육묘하고 있는 양파 모종은 아주 좋아요. 노지에서 육묘하고 있는 양파 모종은 올해 완전 쫄딱 망했어요. <laughs> 노지 양파 모종이 올해 발아도 진짜 잘 되고 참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차광망을 벗기고 나서 그 다음에 하필 폭우가 며칠 <laughs> 이어지더니만 다 쓸려 내려가고 다 비에 녹아버리고 현재는 한 20-30% 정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아무튼 결론은 택배 판매로 나가는 양파 모종은 대부분 하우스 육묘 모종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거기에 덧붙여서 작년보다 올해가 더 물량이 딸릴 것 같다는 예상이 드네요. 작년하고 올해하고 달라진 점이 몇 가지 있는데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양파의 종자, 작년에는 카타마루랑 찌리마루 요 두 가지 종자를 했었는데 둘 다 고가의 최고급 저장 양파 종자이고, 실제 저희가 농사를 해봤을 때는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래도 종자가 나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주문 받고 작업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좀 더 유명하다고 생각되는 카타마루 종자만 올해 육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작년에는 트레이, 포트 모종이라고 하죠. 이렇게 네모난 판으로 돼 있는 거. 그 트레이 모종도 육묘를 했고, 또 소량이지만 빨간 양파, 적양파 모종도 육묘를 했었는데 올해는 트레이도 안 하고 적양파 모종도 안 하고, 저희가 규모가 굉장히 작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했을 경우에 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또 트레이 모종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워낙 택배 사고가 많아가지고 제가 막 머리 박고 사죄를 했을 정도라서 아마 당분간은 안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결론적으로 올해는 최고급 저장 양파 종자인 카타마루 양파 모종 딱 하나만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작년에는 판매 시기를 일찍부터 늦게까지 좀 길게 잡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저희 규모에서는 좀 어렵더라고요. 올해는 판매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일찍 심어야 되는 추운 지역이나 또 늦게 심어야 되는 따뜻한 지역, 이런 쪽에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시기가 안 맞아서 이제 저희 농장에서 구매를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양파는 이제 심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시기가 안 맞다면은 저희 농장에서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 적기에 출하하는 그런 농장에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굉장히 잡소리가 길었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올해 판매하는 저장 양파 모종의 종자는 카타마루 직파 양파 모종입니다. 이렇게 직파로 키워서 나중에 뽑아가지고 단으로 묶어서 파는 그런 모종이에요. 한 단에 대략 200개 정도, 200개 내외라고 보시면 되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택배비는 몇 단을 주문하던 간에 무조건 5,000원이 추가돼요. 그래서 한 단을 주문해도 택배비가 5,000원이 붙는 거고, 뭐 10단을 주문해도 택배비가 5,000원이 붙는 거고, 말하자면 많이 구매를 하시는 분들에게 좀 택배비의 혜택이 있는 거죠. 제가 작업을 해서 발송 가능한 날짜는 10월 23일, 24일, 25일, 26일, 30일, 31일, 그리고 11월 1일, 2일 총 8일간 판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발송하고 나서 하루나 이틀 뒤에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려면 본인이 정식을 계획하는 날짜에서 3일 전을 발송 날짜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문 방법은 문자로 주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원래는 전화 주문을 많이 받았었는데 <laughs> 전화를 받다 보니까 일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전화 받기 바빠가지고. 그래서 올해부터는 문자 주문으로 예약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뭐 며칠에 몇 단 주문할 건데 예약 가능한가요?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예약이 가능한 경우엔 제가 답장으로 계좌번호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계좌번호로 입금을 하신 후에 주소랑 성함이랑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예약이 완료됩니다. 주의할 점은 저희가 하루에 이제 작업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해당 날짜에 예약이 마감됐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된 경우에는 제가 뭐 그 날짜는 예약이 마감됐고 현재 발송 가능한 날짜는 뭐 뭐뭐뭐입니다. 이런 식으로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 날짜를 다시 선택해서 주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은 공짜니까요. 끝!